자, 이제 핀란드 도착했고 짐 찾으러 갈 건데 설마 여기까지 와서 또 짐이 없겠어? 진짜 설마. 무사히 짐 받았고 railway station 따라가면은 공항철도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한 사 점 이 유로 정도 하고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아요. 우와. 아, 저기서 사는 거구나.
이게 안 내고 타면은, 안 사고 타면은 벌금이 팔십만 원, 팔십 유로래.
<laughs> 백만 원이네 거의. 아, 그렇네. 티켓이라 적혀있네.
그러니까 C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되잖아.
Select Travel Zone이니까 비씨인가?
비씨만 해도 되잖아 지금. 우리가 반타랑 헬싱키만 가니까.
오케이. 이제 열차 타고 헬싱키 시내로 가고 있어요. 한 사람당 아까 이 점 몇 나오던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고.
우와.
숙소 들어가기 전에 마트 보여가지고, 오, 야, 새우깡도 있어. <laughs> 새우깡이. 핀란드에서 새우깡을 보다니 마트에서. 헬싱키역 바로 앞에 큰 슈퍼마켓 하나 있어서 이것저것 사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마트가 엄청 커요. 되게 익숙한 것들이 보이죠? <laughs> 여기 짜파게티도 있고 불닭.
짜장불닭 맛있어.
맞습니다.
좀 더 더.
도착했습니다. 유로 호스텔. 저희가 오늘 지낼 호스텔입니다. 호스텔 내부 사진입니다. 근데 지금 주방이 열한 시까지밖에 안 된다 해가지고 오 분 남았거든요.
그러면은 먹고.
빠르게 밥 먹고 십 분 정도 더 쓸 수 있다고 해서 그렇게 밥 먹고 잘 것 같습니다. 지금 열한 시가 지나서 이 카드를 찍고 주방을 열 수 있는데 근데 열한 시가 지나서 지금 <laughs> 열리지가 않습니다. 아, 일단 병규가 일 층 가서 한번 물어보기로 했고, 물어보고 오는 사이에 팔만 원짜리 핀란드 숙소 퀄리티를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지금 애들이 짐을 정리 안 해놔가지고 조금 더럽긴 한데 이렇게 침대 세 개 있고 사우나도 오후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. 어? 천재인데. 그리고 여기 시내랑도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고 가격이 일단 너무 저렴해서 마음에 들고요. 오늘은 파티야, 파티.
제대로 된 첫 끼다. 핀란드 여행 이 일차 아침밥 먹으러 왔는데 하루 종일 자다 일어나가지고 <laughs> 열한 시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. 아점. 메뉴는 튀김 우동과 컵밥. 맛있어?
맛있네.
지금 또 항공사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정이 다 꼬이게 생겼습니다. 지금 이미 숙소 일정은 좀 꼬여가지고 취소가 안 된대요. 그래서 좀 시내 구경하다가 카페에서 생각 좀 해보기로 했어요.
유럽은 이런 수동 엘리베이터가 되게 많대.
음, 이렇게 직접 열어야 되고. 여기 이제 앞에 있는 곳이 시티 공원이라는 곳이고요. 그다음 시티 공원 쪽으로 쭉 더 가면은 대성당 나오고 대통령궁이 나온다고 하네요. 아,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쁘다. 오, 저기, 저기 대성당이네. 바로 앞에. 와, 진짜 크다. 지금 관람차 보려고 밖으로 나왔는데 여기 뭐 구경할 거리가 좀 있어서 둘러보고 갈게요. 이 핀란드가 이런 바다 옆에 sea pool 이런 거랑 같이 하는 걸로 유명하대요. 자, 이제 물로 씻고 여기 밖에 나가서 수영할 겁니다. 어, 물이 따뜻하다고 하는데 지금 밖에 날씨는 지금 한 영하 일, 이 도 정도 되고 바람이 좀 불고 있어서 조금 추워요. 수영장 옆에 또 사우나도 있다고 합니다. 얼음 샤워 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. 일단 가볼게요. 와, 너무 추운데? 너무 추워. 오, 생각보다 따뜻하진 않고 그냥 미지근한 정도? 와, 또 밖에서 겨울에도 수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. 출발!
Let's go!
와, 물개다 물개. 어떻게 생겼어? 아, 너무 추워, 너무. 아, 어, 뭐야, 동영상이다.
이렇게.
오, 물을 넣으니까 더 뜨거워지네.
어, 근데 이걸로 You want one?
어, yeah, sure. Thank you. 스타크래프트 게임 아냐고 막 물어봤어. 임요환도 알고 옛날에 이제동, 김택용 안다고 하네.
It's called Kauppahalli.
Kauppahalli.
Kauppahalli, yeah.
아하.
You should visit that place.
Oh, now it's my turn to take the cold water. <laughs> Thank you. 차가운 물에 한번 입수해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뭐 별거 없네, 이 바람도. Is it cold?
Yeah, it's
It's super warm. It's warm. It's warm, yeah. It's back. Oh my god. 우와. 다시 사우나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사우나 들어가서 한 번 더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얼음물 들어가서 한번 얼리고 오겠습니다. 한번 차가운 물에 들어갔다 오니까 밖에는 하나도 안 추워요 이제. 아, 재밌다. 오길 잘했다. 사우나 갔다가 지금 레스토랑이랑 뭐 먹을 만한 거 있는지 찾아보고 있어요. 저희가 오늘 저녁에는 여기 열차 타고 로바니에미 산타마을을 가야 하기 때문에 저녁을 해 먹을 수가 없어서 외식을 하려고 하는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요. 결국 뷔페로 왔습니다. 뷔페. 그 옛날 피자 무한리필집 생각난다.
그러니까.
옥수수도 한번 먹어보고. 와, 뭐 많다. 시티 센터에 있는 페이저 카페라는 데에 왔습니다. 여기가 조금 커피값이 다른 데보다 좀 저렴한 것 같아가지고, 딴 데는 거의 구천 원? 만 원 가까이 하는데 여기는 한 육천 원, 칠천 원 정도? 페이저 카페. 아니, 커피가 계속 안 나오길래 시켜봤는데 직원들도 일을 안 하는 거예요. 보니까 커피를 시키면은 저희가 직접 따라 먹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따라 마시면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저녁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사람들이 다 사라졌어요. 사람들이 다 일찍 들어가서 쉬나 봐요. 레스토랑 같은 데는 몇몇 좀 있는 거 보이는데 그 외에는 밖에 아무도 없어. 이제 숙소 들려가지고 짐 챙기고 어 바로 로바니에미 가는 그 야간 열차 타고 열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